안녕하세요, 투플러스 오토파츠입니다. 이번 작업은 기아 올뉴쏘렌토 차량의 광량 업그레이드, 순정 HID 차량의 광량 업그레이드 작업입니다. 그 올뉴 쏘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이제 HID 타입이에요. 근데 HID 타입인데 그 광량이 많이 어둡다고들 하세요. 실제로 그 올뉴쏘렌토 타시는 그 차주분들이라면 공감을 많이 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 얘를 이제 뜯어보면 그 D three S, 왜 D three S를 넣어놨는지 모르겠어요. 이 좋은 차에 그 뭐 어차피 이제 뭐 D one S나 D three S나 차이 나는 것도 아닌데 왜 이걸 넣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D three S 무수은 타입 HID 들어가, 에이치아이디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순정 벌브는 뭐 사천삼백 케이, 뭐 시인성을 위해서 사천삼백 케이를 넣은 것 같은데, 광량이 워낙 적다 보니까 아무리 켈빈이 낮아도 예, 뭐 야간에 운행하실 때 시인성이 그닥 좋지 않은 걸 볼 수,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기존 D three S를 제거를 하고 그 솔라룩스 광량, 광량 업그레이드 패키지를 이제 넣어드렸어요. 그 벌브 타입은 규격은 D one S, D one S로 업그레이드 했고요. 이 그 켈빈은 오천오백 케이로 했어요. 원래는 사천구백 케이 그 하이스트 비전으로 작업을 해야 진짜 완전하게 광량을 어, 이제 끌어낼 수가 있는데, 이제 차주분께서 색상은 그래도 조금 더 하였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오천오백 케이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그래도 기존에 달려있던 그 D three S 타입보다 훨씬 밝습니다. 그리고 그 광량 업그레이드 하실 때 이렇게 문의를 많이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검사가 돼요? 뭐, 뭐 불법 아닌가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근데 일단은 여기는 그 auto leveling은 뭐 전혀 건드리지 않고 안에 인증받은 벌브랑 그 안전기만 교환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전혀 뭐 검사나, 검사라든가 뭐 그 불법 이런 거에 전혀 뭐 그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전부 다 합법이고 검사 통과됩니다. 딴 거 아무것도 안 건드렸어요. 안전기, 벌브만 교체를 했기 때문에 전혀 그런 부분 신경 안 써요. 그리고 그 시중에 그 요즘에 이제 뭐 광량 업그레이드라고 해서 뭐 중국산 저가 제품들이 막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제품들이 이제 유통이 되는 건 어느 정도 그래도 이제 작동은 되기 때문에 유통이 되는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실상 그 중국산 광량 업그레이드 제품들을 보면 그 품질이 너무 들쑥날쑥해요. 그리고 광량도 제대로 뽑아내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렇게 솔라룩스에 나오는 이렇게 국산 제품으로, 국산 제품으로 이제 안정적으로 사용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뭐 싼 게 비지떡이라고 싼 거를 뭐, 뭐 싼 맛에 작업을 하셨다가 다시 이 솔라룩스 제품으로 돌아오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작업도 그 안 해본 데도 하시면은 아무래도 이제 상태가 많이 안 좋은 결과가 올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안, 인증된 제품 그리고 숙련된 작업자로 선택을 하셔서 작업을 하시는 게 좋고요. 뭐 솜씨 있으신 분들 직접 하셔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뭐 작업 시간은 일단은 뭐 범퍼 탈거를 하고 라이트를 탈거를 하고 뭐 이제 교체 작업하고 이렇게 해서 뭐 거의 뭐 한 시간 정도 소요가 되니까요. 근데 저는 테스트를 좀 오래 하기 때문에 한 시간 반 정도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디원에스를 기본으로 사용하는 차량들은 굳이 뭐 이제 광량 업그레이드를 뭐 할 필요가 없고 할 수도 없고, 대신에 그 솔라룩스 하이스트 비전으로 벌브 교체만 하신다면 진짜 확실하게 그 업그레이드된 광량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외 디파이브에스, 디쓰리에스 요런 타입을 사용하는 A, 순정 HID 차량들은 이렇게 솔라룩스 광량 업그레이드 패키지로 장착을 하시면 한결 한층 더 밝은 상태로 우에-, 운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차량 기준 디쓰리에스 기준해서 그 교체를 디원에스 그다음에 그 사천구백 케이 하이스트 비전으로 교체를 하시면 기존 광량에서 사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효과를 가져, 가져올 수가 있어요. 요거는 솔라룩스 본사에서 수치로 표기가 되어 있고 설명을 하는, 설명을 해주신 겁니다. 이거 제가 뭐, 아, 이거 한 오십 퍼센트 밝아요, 뭐 삼십 퍼센트 밝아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실제로 그 검증된 수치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오천오백 케이라고 해, 이제 했다고 해서 뭐 안 밝아지는 거 아니에요. 확실히 밝아졌어요. 지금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아까 제가 비교 사진을 하려다가 조립 하나 한다고 비교 그 사진이나 동영상을 못 찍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그 기아 올뉴쏘렌토 차량 순정 HID 광량 업그레이드 작업을 마치겠습니다. 타 차종도 전부 뭐 디쓰리에스, 디파이브에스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업그레이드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문경 투플러스 오토파츠입니다. 감사합니다.